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김로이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스킨은 파로부인 스킨인데요. 페르소나 스킨이 복각하면서 요시자와 카즈미 스킨이 또 나왔죠. 그 스킨의 주인공이 바로 파로부인이고요. 거기다 각성된 스킨까지 보여드릴 테니까 또 많이 재밌게 또 봐주세요. 일단은 안에 들어가서 인게임, 캐릭터 인게임 영상 보기 전에 영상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부터 먼저 보도록 할게요. 진짜 페르소나 스킨은 어, 사도 아깝지 않은 것 같아요. 거기다 이런 스킨을 공짜로 준다고? 아, 진짜 오인격 많이 해자 게임 됐네요. 그죠? 예전에는 이런 거 공짜로 잘 안 줬었는데 퀄리티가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퀄리티도 많이 좋아졌고, 저는 이제 각성을 시켰다 보니까 뒤에 전용 악세가 있는데 이게 또 카즈미의 또 전용 악세입니다. 각성 또 궤도룩도 같이 하면서 보면서 또 말씀드릴게요. 이게 또 궤도룩이고 이렇게 영상에 나옵니다. 그리고 또 클릭 한번 해서 또 보여드릴게요. 와, 되게 잘 뽑혔네요 진짜. 오늘 아마 저녁 랭크 또 라이브 방송할 텐데 파로부인 좀 몇 판 더 써봐야 될 것 같아요. 평상시에도 제가 좀 가끔씩 하거든요. 캐릭터 나쁘지 않아서. 아무튼 인게임 영상도 마저 보러 가시겠습니다. 우선은 기본 스킨부터, 무료로 준 카즈미 스킨부터 리뷰를 해볼게요. 어, 리듬 체조의 컨셉인 것 같아요. 컨 선수의. 약간 보니까 리듬 체조 선수 그 봉 같은 게 있고, 요 아이템 쓰는 모습도 일단 보여드릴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뛰는 모습은 이렇습니다. 뛰는 모습은 이렇고, 걷는 모습은 또 이런 식으로 걷고요. 앉았을 때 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앉습니다. 아이템 쓰는 모습은 약간 그 진짜 리듬 체조 선수처럼 줄이 좀 늘어나네요. 여기 리듬 체조봉 리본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거? 사실상 리본이 맞겠죠? 줄인지 리본인지 모르겠지만 약간 요게 이렇게 늘어나고요. 그리고 창틀 넘는 모션은 이렇습니다. 기본적으로 비슷하죠? 다른 캐릭터랑. 이런 식으로 넘고, 판자도 보여드릴게요. 판자 넘는 모션도 이렇게. 오인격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미 다 아시죠? 이렇게 넘는다는 거. 그리고 해독기 돌리는 모습도 마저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감표까지 마저 보여드릴게요. 해독기 돌리는 모습은 이렇게. 또 되게 비주얼이 좋네요. 무료로 준 스킨이라고 생각되기에는 와, 이거 해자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미모가, 비주얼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일단 감정 표현, 제가 가지고 있는 감정 표현만 일단 다 보여드릴게요. 뭐 동의, 이해 불가, 어서 돌아오세요, 그리고 축포 쏘기, 그리고 정숙, 스킨이 예쁘니까 다 괜찮네요. 그죠? 손키스, 불붙이기. 어우, 이쁘다. 그리고 악몽의 그림자, 또 감정표현, 가시승리 되게 많네요. 그리고 사진 찍기. 와, 비주얼이 좋으니까 확실히 다르네. 세 배까지 해서 일단 모션은 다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각성도, 각성 스킨 모습도 또 보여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일반 스킨에 이어서 각성 스킨인 바이올렛까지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달라진 점 되게 많죠. 각성했다 보니까 얼굴에 가면이 쓰여져 있고, 뭐 옷도 좀 더, 더 노출이 좀 생겼고요. 그리고 옆에 칼집도 있고 칼을 들고 있습니다. 애초에 무기 자체, 아이템 자체가 칼로 변해 있고요. 악세는 그대로 또 각성 아이템 껴져 있죠. 이렇게 생겼고요. 일단 걷는 모습은 이런 상태, 뒷모습은 약간 이렇습니다. 그리고 걷는 모습, 뛰는 모습이었고 걷는 모습이 아니라, 그리고 요게 걷는 모습, 그쵸? 그리고 앉는 모습, 앉는 모습은 약간 이렇습니다. 요런, 요런 느낌이고요. 창틀 넘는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창틀 넘는 모습은 이렇습니다. 뒤, 뒷모습 이거고, 앞모습 이거고, 약간 이런, 이런 느낌? 그리고 판자도 보여드릴게요. 판자도 이렇게, 뒷모습은 이런 식으로, 이런 느낌이고, 그리고 아이템 쓰는 것도 보여드려야겠죠? 아이템은 이렇게 칼을 그냥 던집니다. 던지는 모션. 칼로 이렇게 앞, 앞에 휘두르면서, 그쵸? 까마귀 뜬 거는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해독기 돌리는 모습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해독기는 어차피 잡는 모션은 다 똑같은데 스킨을 이걸 끼고 돌리고 있다, 약간 이런 거죠. 그죠? 그리고 스프레이가 또 이렇게 좀 예쁘게 잘 어울리게 나왔어요. 별 모양이라 굉장히 기본적으로 좀 마음에 드네요. 스프레이가 별 모양이라. 그래서 이렇게 돌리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다른 해독기 뺏는 거는 기본 스킨 때 일부러 안 보여드린 게 어차피 똑같거든요. 이거는 뭐 달라진 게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팔오브인 늘 똑같은 팔오브인처럼 뭐 다른 기본 스킨, 뭐 각성 스킨이랑 달라지는 게 아예 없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똑같아요. 어, 팔오브인이랑 똑같이 흡수를 합니다. 뭐 이런, 이런 거 보이시죠? 이렇게 똑같이 흡수를 하고 있고, 다 흡수되면은 감정 표현도 또 한번 다 보여드릴게요. 스킨에 따라 또 느낌이 다르니까, 그쵸? 자, 이런 식으로 동의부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해불가, 그리고 어서 돌아와, 축복속이, 그리고 정숙, 홍키스. 개인적으로 저는 불붙이기, 각성도 굉장히 예쁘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스크가 좀 가면이라고 해야 되나요? 가면이 조금 많이 큰 것 같아가지고 그게 좀 아쉬운데, 뭐 이것도 만화 컨셉이니까, 그죠? 이렇게 생겼고요. 세 배.
개인적으로 둘 다 너무 마음에 들어서 어, 그냥 둘 다 번갈아 가면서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이쁘네요. 이렇게 또 팔호부인 리뷰 준비를 해봤는데 어떻나요 여러분들? 만족하시나요? 하자마자 진짜 나오자마자 미션도 깨고 막 그런다고 정신이 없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팔호부인 리뷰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들. 혹시라도 구매하실 분들은 참고해서 비교해보시고 아, 나 이거 사야겠다 하시는 분들만 사시길 바랄게요. 각성 안 해도 이쁘니까 맞죠? 그러면 전 다음 영상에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로바!
不器用な子。灰をかぶったものよりも灰染めの映画を選ぶ。そういうことだね。けど、それがあなたの決めたことだというのなら、それなら最後まで付き合うよ。我は汝、汝は我。契約という名の魔法、受け入れなさい。仕切り直しお願いします。今度は。
Yeah. Everybody knows that I'm breaking down. Everybody knows I ain't faking now. Everybody knows my heart's vacant now. Yeah, she hates me now. I made mistakes, but now I don't ever wanna be alone. I don't really ever feel at home. On my own, in the zone. That's the only way I know. Feeling low, about to blow back up. Here I won't ever let the doubt creep in. Gotta pop a couple more aspirin. I don't think I'll ever let you in. Easier to break it off best friends. I don't really understand myself. I don't really understand, need help. I don't wanna be left on the shelf. Couldn't even hear me if I yelled.